밤일을 안 할 수 있으면서 중환자 간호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것에 되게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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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별닥터스의 선현우.
손효주입니다.
오늘은 의정부 을지병원에서 새로 생기고 열심히 활동하는 팀이죠. 신속대응팀 홍문석 전담간호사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지금 의정부 을지대학교 병원에서 신속대응팀으로 근무하고 있는 홍문석 간호사입니다.
제가 내과 중환자실에서 봤던 것 같은데 신속 대응팀으로 옮겨서 근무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3교대 간호사로 근무하는데 저랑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해서 퇴사를 하게 된 것도 있었고, 선현우 교수님이 새벽 1시에
어,
새벽 1시였나요?
네, 화장실을 갔다 오는 저를 붙잡아 세우시고 혹시 신속대응팀을 해볼 생각이 있겠느냐라고
<laughs> 아, 1시였구나.
어,
얘기해 주셔서 제가 이사를 가야 되는 것 때문에 지금은 안 된다 라고 사실은 처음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근데 마침 또 이사를 못하게 돼서 신속대응팀으로 옮기게 되었고, 밤일을 안 할 수 있으면서 중환자 간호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것에 되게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병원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일반 분들에게는 신속대응팀이라는 팀이 굉장히 생소하실 것 같아요.
네.
실제로는 어떤 팀으로 활동하고 계시죠?
환자 상태가 갑자기 악화되면 더 악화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예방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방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신속 대응팀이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중환자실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모니터링 기구가 있고 수많은 의료진이 있잖아요. 일반 병동에는 장비나 인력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화된 환자거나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동으로 올라가는 경우에 공백이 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공백들을 좀 메꿔서 그런 환자들이 급속도로 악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환자들이 악화되는 걸 미리 어떻게 예측을 하시나요?
저희 병원에서는 심정지 예측 프로그램이란 걸 사용하고 있는데, 환자분들의 혈압이나 맥박, 산소포화도 같은 활력 징후들을 수치에 따라서 계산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점수가 높을수록 환자가 고위험군이고 85점 이상 되면 고위험 환자다라고 생각을 해서 환자를 확인하는 편입니다.
신속 대응팀 하루 일과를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출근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일단 컴퓨터를 켜고 전산을 보면서 고위험 환자들을 저희가 먼저 한번 보고 응급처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면은 차트를 확인하고 병동에 올라가서 환자를 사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특이 환자가 없으면은 오전 오후로 해서 12층부터 5층까지 쭉 내려오면서 병동 순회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심정지 상황에서도 같이 임무를 수행하는 역할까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직접 개입해서 좋은 방향으로 경과를 바꾸신 경험이 있으실까요?
최근에 신경외과 환자분이셨는데 여기 신우신염이 조금 악화가 돼서 패혈증까지 오게 됐고, 심정지 예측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환자분이 거기서 높은 점수를 좀 보이셔서 환자분 사정하러 갔었고, 실제로도 혈압 저하가 더 심하게 있었고 혈압 조절을 하면서 인공호흡기나 악화되는 처치까지는 예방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염에 의한 패혈증 쇼크를 조기에 인지하고 잘 호전되게 할 수 있는데 기여를 하셨던 거네요.
네.
<laughs> 맞죠?
네.
제 감염내과.
업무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혹시 없으세요?
시작하는 부서여서 아직 정해진 게 많이 없습니다. 그게 가장 어려운 것 같고, 아무래도 치료 계획이나 이제 방향에 있어서 다른 누군가 개입하는 걸 어색해 하시는 교수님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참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익숙한 시스템이 아니고 또 이제 교수님들도 각자 이제 생각하시는 바가 있어 왔을 텐데 갑자기 이제 어디서 나타난 사람이 환자를 사정하고 환자 보호자에게나 질병 과정에 대해 설명하고 그러면은 조언이랑 충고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도 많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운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조언 충고까지 선생님이 다 주치의에게 연락을 해서 하시나요?
보통은 전담 간호사 선생님들을 통해서 연락을 하고, 그 방법이 조금 안 된다고 싶을 경우에는 이제 담당 전담 교수님인 선현우 교수님께 말씀을 드려서 중재를 하는 편입니다.
네. 네, 네, 네.
저나 서혜경 교수님, 그 다음에 신경과의 홍윤희 교수님, 흉부외과의 유양기 교수님, 심장내과의 문인태 선생님 같은 분이 신속대응팀에 소속돼 있거든요.
어,
조언을 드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는 편이고 아무래도 상대도 좀 부드럽게 응대를 하죠.
네. 음. 아침에 이제 병동 회진을 돌다가 딱 이분이었어요. 눈 모양이. <laughs> 병동 환자 석션을 해주고 있는 걸 보아서 아, 병동 간호사도 아닌데 신속 대응팀에서 이런 일까지 해주고 있구나. 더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애써주고 있구나. 이런 마음에 고마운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또 좋은 점들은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면서 지금 환자분이 활력증후가 좀 불안정한 것 같아서 왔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보호자분들이 되게 고마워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데서 일단 1차적으로 보람을 느끼고, 환자분들 상태가 조금 악화되면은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고 가는데 때때로 중환자실로 입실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음,
그럴 때는 좀 더 악화되는 걸 미리 막았다 라고 생각해서 스스로 조금 뿌듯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아, 네.
그런 게 또 일을 계속하게 만드는 원동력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신속대응팀에서 앞으로 하고 싶으신 일이 있으신가요?
앞으로 좀 더 많은 인원을 구성해서 조금 더 적시에 적절한 조치를 조금 취하고 싶고, 진료과 교수님이나 이제 PA 선생님들이랑 조금 더 원만하게 일을 해나가고 싶습니다.
음, 스트레스도 받고 이럴 수 있을 텐데 극복하는 취미 생활이 혹시 있을까요?
운동을 되게 좋아합니다. 다른 운동은 아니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되게 좋아해서 퇴근하면은 바로 헬스장으로 출근합니다.
어, 네. 어디 헬스장 다니세요?
저는 <laughs> 병원 헬스장은 아니고요. <laughs> 무거운 중량을 드는 운동을 되게 좋아해서 이제
어, 어,
몸이 되게 좋아요.
네.
어, 네.
흔히 말하는 이제 3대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데드리프트, 스쿼트, 벤치프레스.
어,
중량을 올려가면서 좀 뿌듯해하고
3대 몇,
3대 몇? <laughs>
그 몇이에요?
3대 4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3대 450.
어, 그 정도면 잘하는 건가요?
전 잘 몰라요. <laughs> 곽재만 선생님은 아실 것 같은데 나중에 곽재만 선생님이랑 영상을 찍거나 영상을 좀 찍어도 재밌을
어, 어, 어. 저희가 운동 영상을 좀 찍어야 되거든요.
네.
것 같아요.
그때 출연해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준비한 특별한 코너가 있죠?
You kiss?
예.
우주별닥터스 구독하고 계시나요?
네.
네, 그러면 아주 적절한 질문이 되겠네요. 우주별 의학상식 코너에서 선현일 교수님이 주도하여서 영상을 올렸는데요.
네.
그 영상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1번 벌에 쏘였을 때 대처법, 2번 뱀에 물렸을 때 대처법. 정답은?
2번입니다.
뱀에 물렸을 때 대처법?
네.
네, 찐 구독자 인증 <laughs> 선물이 준비되어 있죠?
오셔가지고.
아, 누군지 아시죠?
네.
이름은?
우주별.
쿠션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예쁜데요?
그죠.
네.
우리 병원 전 직원이 쿠션을 가지는 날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병원 생활 재밌게 하시고 신속대응팀 활동 활발하게 잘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